국민주권은 군주주권을 이겨낸 인류의 지성의 산물입니다. 인류역사 6000년 중에서 마지막 250년에 이뤄낸 인류의 업적이라고요. 그런데 아직도 국민주권 속에서 독재자가 돼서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겠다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고요. 예를 들면 독일의 히틀러, 스페인의 프랑코, 이탈리아의 무솔리니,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튀르키예의 에르도안 같은 사람들이 아직도 독재의 꿈을 꾸고 있고 그들이 실제로 독재를 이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 독재의 특징이 있는데 옛날 독재자 군주들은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고 말했지만 오늘날의 독재자들은 한결같이 자기가 민주주의를 성취하겠다, 국민을 대표한다, 그러니까 내 말을 들으라, 이런 식으로 독재를 한다고요. 이 독재를 할 때 이들이 써먹는 이념이 뭐냐? 공산주의를 이념으로 써먹을 수도 있고 자유민주주의를 이념으로 써먹을 수도 있다. 다시 말해서 우파의 경우에도 독재가 가능하고 좌파의 경우에도 독재가 가능하다. 이런 속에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할 사람이 누구인가? 주권자 국민밖에 없다라는 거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국민 국민 말하는 사람, 민주주의 민주주의를 말하는 저들이 과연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는지 그들 자신의 독재를 위한 정치를 하는지 똑바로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